훈련소로 바벤카 랜딩.
진짜 확실하네.
걔가 입대하기 전에 굴인가 먹었거든.
아, 하필.
아, 횟집에 갔을 거야. 어, 횟집에 갔을 거야. 그래가지고 <laughs> 걔가 이제 나 학교 다닐 때인데 걔가 먼저 갔거든? 그래서 아 이제 친구 한 명 없으니까 허전하다 이러고 있는데 어느 날에 모르는 전화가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야. 그래 내가 전화를 딱 받으니까 야 이러는 거임. 그래서 내가 누구세요? 하니까 야 나야 나. 나 네 친구 이래가지고 내가 아 진짜 지랄하지 마. <laughs> 네가 어떻게 전화를 하던데. 왜냐면 지금은 뭐 핸드폰 뭐 주말마다 쓴다고 하는데 저 갔을 때까지만 해도 핸드폰 못 쓰던 때거든요. 그러니까 그 훈련소에서는. 그래서 <laughs>
진짜 레전드.
그 친구 결국 나와가지고 우리랑 같이 입대했어. 아, 뭘 또 다섯 번이야. 난 <laughs> 내 기억상 두 번까지 인정할게요. 다섯 번을 말이 어디? 아, 그러니까 그럼 쌌다는 얘기를 다섯 번을 해. 밥 굴 좀 먹일까? 이런 말 해도 돼, 샌드? 나 이거 다섯 번을. 이러면 여친한테 까이나? 저게 무슨 대화야, 지금?
<laughs> 진짜 모르겠어.
그니까 뭐야? 우리 서포 지금 미드 원딜 정글 top 가능하다는 거지?
리포트하면 될 듯.
진짜 핸딩어 특 과장 개점.
어, 우리 서폿은 왜 이래? <laughs>
아,
나 맨날, 아니, 나는 왜 맨날 <laughs> 저런 서폿을 만나는 거지?
진짜 힘들다.
진짜 저주받았.
이러면 여친한테 까이나는 뭐야? 저거는 뭔데, 근데?
그니까 저 얘기를 하면 여친한테 까이나라는 거 말하는 거 아님? 어, 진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? 진짜 뭐 해야 돼? 안 되겠다. 큰 결심.
여러 번 들었다고 말하면. 그러니까 아니, 채팅이 이해가 안 되는데, 좀? <laughs>
아,
아, 근데 왜 여친이야? 햇님은 남친이잖아. <laughs> 진짜.
대충 이해해, 그냥.
어, 어디서부터 얼마나 잘못된 건데.
<laughs> 대충 그런 걸로 해.
아, 햇님이 여자 좋아해? 아, 그렇구나. 언니 술 마셨어? 아니, 진짜 이거 귀요미가 말하니까 햇님 인정하겠다, 이제.
큰일 났다.
<laughs> 언니 술 마셨어?
위험이까지 왔다. 비상. 아, 상대 조합 진짜.
왈형이라고 하잖아. 응? 뭔 소리야, 저건 또?
월픽.
아니, 하는데 이거 아니, 왈형이라고 그러니까 하자는 또 뭐야?
하나로 베고 다른 하나로 봉인하리.
뭘 인정하네. <laughs> 아니, 진짜 뭐야.
<laughs>
진짜 취했는데?
앞뒤로 동.
<laughs> 야, 진짜 뭐야? 햇님 역대급인데? 사실 지금 조는 중 <laughs> 취했네. 샌드, 나 소신 발언해도 돼?
예? 왜요?
다치 좀. <laughs> 나 이번 하면 30분이야. 진짜 빨리 빨리 해줘.
진짜, 진짜, 진짜 안 돼.
진짜 빨리 해줘. 아, 진짜 빨리. 나 30분이야.
<laughs> 아, 근데 할만함.
할만하다고?
진짜 할만함.
왈형이라고 하기 때문에 여친한테 까이냐고 하는 것이 뭔 소리야, 저건 또?
아니야, 저 지금 이해 못했어. <laughs>
전혀 못한 것 같은데? 왈형이라고 햇님 자기가 남자라 이 말이지.
해주시면. 저 기준 자체가 잘못됐다니까요.